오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만 따라갑시다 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역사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의 역사의 시작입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창세기 6장 22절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 너와 네 후손들의 생명을 내가 보존하리라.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상상을 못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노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여기 준행이라는 말은 지키고 행했다라는 뜻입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마음으로 새기고 그의 전 인격 전 삶을 통해서 그대로 준행한 것처럼 우리 예빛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준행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80세가 된 모세에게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했습니다. 노아의 역사, 아브라함의 역사, 모세의 역사의 시작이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지금까지의 지난 역사가 어떻습니까? 과연 하나님 앞에 올바른 역사였습니까? 과연 우리의 지난 역사가 우리 후대들 보기에 떳떳한 역사였습니까? 아니, 자신이 생각할 때 어떤 역사였습니까? 오늘 주님의 말씀을 음성으로 듣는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믿음의 선진들처럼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는 시작이 될 줄로 믿습니까? 요한복음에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유대인들의 이 불신앙의 모습들이 잔뜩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죄적 속성이 최대치에 올랐던 유대인들의 율법적 사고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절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병자를 고치시고 기적을 베푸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한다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은 예수님께서 주인으로 등극하시는 날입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인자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신데 그 안식일의 평안을 예수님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행위에 집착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복음의 출발에 엄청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되다고 신성 모독한다고 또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신의 욕구를 채워주는 메시아로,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따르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해야 됩니다. 내가 종교적인 외식에 빠져 있어가지고 내가 예수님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해서 나의 육신의 욕구를 채워주는 것 때문에 기복적인 신앙으로, 번영 신앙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리에 왔다면 그거 완전히 버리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목자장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직접 증거하기도 하시고 간접적으로 증거하기도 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빛이요 세상의 떡이요 영원한 생수다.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내가 그로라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나의 병을 고쳐주시는 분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직이 되고 메시아가 되셔서 인간이 다 잃어버렸던 창조의 축복을 회복시켜 주시는 재창조의 주인공이라는 사실, 내 인생의 구세주가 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까? 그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목자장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5장 36절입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일으키신 기적과 하신 말씀의 원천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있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보내신 그것이 가장 큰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뜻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거기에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재창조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간에 들어야 할 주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그걸 오늘 본문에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니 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양으로 삼아 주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주님은 우리를 알아주신다고요. 그 누가 나를 알아주겠습니까? 나의 가장 깊은 내면을 우리 주님이 알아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온 감각을 통해서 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오늘 보세요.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우리에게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영생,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수님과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선한 목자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놀라운 복음의 사건은 모든 선한 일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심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기뻐하시는 일을 준행하게 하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세세무궁토록 영광을 돌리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작은 예수로 살아가면서 선한 일을 도모하는 우리 예빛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